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팔 일 오후입니다. 닭이 땅바닥에 알을 가끔 놔가지고 알 둥구리를 만들어 가지고 밤나무 오십 년생 밑에 된 옆에 구탱이에 놔뒀는데요. 어, 닭들이 이제 한 두 달 되니까 완전히 이제 알 둥우리가 자기가 이제 마음에 드는지 맨날 여기서 이제 알을 낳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잠시 먹이 주러 들어왔다가 보니까 알을 낳으려고 들어앉아 있어가지고 동영상을 잠시 촬영하게 됐습니다. 위에서 보면 이런 상태고요. 어, 지금 어, 알을 낳아가지고 나온 상태가 됐습니다. 확인해 보면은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어휴, 열 개나 알을 낳았네, 여기다. 큰 브라운 계통인데 열 개나. 이게 하나, 둘, 셋, 넷. 이걸 계속 볏짚으로 묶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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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네 바퀴를 돌려가지고, 아, 다섯 바퀴 돌렸네. 다섯 바퀴를 돌려가지고 알 둥우리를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요, 밤나무가 이렇게 한 오십 년 되면 한 이 미터 오십 아니서 삼 미터, 아, 밑둥이 한 삼 미터 되겠네. 위에는 세 갈래로 이렇게 갈라져 있는데, 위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세 갈래입니다. 삼각형. 여기 보면 그 밑에다가 해서 여름에도 응달이 돼서 시원하라고 제가 일부러 여기다 알 둥우리를 갖다 놓은 거지. 뭐 열 개를 낳았습니다. 이거 두 마리가 매일 두 개씩 낳기 때문에 오 일 동안 낳은 거고요. 그 옆에 보시면 이게 그, 그 뭐라 나무에 올라가 가지고 노랗게 그 가을 되면은 단풍이 드는 건데, 덩굴류 요게 지금 그 옆에서 자라고 있어서 한결 운치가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 흰 닭이 기특하게도 매일, 아, 졸라 치가 불 나왔더니 졸라 도망을 가네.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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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 저 뒤에 있는 닭. 저, 저 앞에 있는 닭이 나. 수탉은, 음, 저기 있는 수탉이, 요, 요 뒤 옆으로 갔죠? 뭐, 저번에, 지난번에 그, 그 저거 하던, 음, 이 싸움 하던 닭. 저기 수탉. 저 수탉과 저, 저 하얀 닭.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요쪽에 철망 너머에서 보면은 이런 상태가 됩니다. 하여튼 더 좋은 영상으로 앞으로도 더 좋은 추억이 넘치는, 추억을 되살리는 그런 영상을 더 제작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닭장에다가 놓은 그 저 플라스틱 맥주 박스인데 거기다는 맨 처음에 놨더니 안 놨더라고. 그래서 제가 요렇게 해서 놨더니 여기서 보면은 알아 이렇게 줄을 맞춰서 양쪽에 세 개씩, 가운데 네 개 해서 열 개 나왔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 저 알이 뭐 닭 그 저기 배설물이 묻질 않아 가지고 깨끗한 상태예요. 저건 좀 땅바닥을 <laughs> 걷다 보니까 자꾸 들어가다 보니까 좀 그 저기 저 흙이 좀 묻은 것이고요. 다른 불순물 전혀 없. 자기가 닭털도 오고 나가지고 아늑하게 해놨는데, 이게 뭐 좀 자연 부화를 한다고 앉아 있으면 제가 이걸 좀 부화하는 걸 모습을 찍어가지고 보여드리고 싶은데 좀 아쉬운 감은 있지만 좀 며칠 더 기다려 볼까 하고 있습니다. 뭐 이제 닭들이 저기 저 옆에서 계속 수탉이 울고 그러는데 오늘도 즐거운 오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